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일일 목요일 저녁입니다. 목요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서울에 내일부터 개방되는 어, 창경궁부터 종묘에 가는 길을, 옛길을 다시 복원했다. 아, 그에 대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창경궁은 많이 가보셨죠? 종묘는 뭐 가신 분도 계실 거고 안 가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 어, 그 창경궁하고 종묘에 있는 데를 에, 그 담장을 허문 것이 일제시대 때 허문 겁니다. 그게 일본 사람들이 이걸 허물었는데 에, 거기를 에, 복원했다는 얘기죠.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본이 허문 창경궁부터 종묘 담장길 구십 년 만에 복원, 칠월 이십이일 개방. 서울시 예산 천팔억 투입해 십이 년 만에 사업 완료. 이십이일부터 시민한테 개방. 어, 서울에는 어, 청와대도 시민한테 개방했고, 또 이, 이 창경궁하고 어, 종묘하고 사이길을 또 이렇게 개방을 해서 어, 서울에는 아주 어, 세계적으로 이제 관광도시가 더 뭐 이제 돼가는 것 같습니다. 일제가 허문 창경궁과 종묘 사이 담장길이 구십 년 만에 복원됐다. 이천십 년 말 사업에 착수한 지 십이 년 만이다. 서울시는 총사업비 천팔억 원이 투입된 창경궁 종묘 연결 역사 복원 사업을 완료했다고 이십 일 밝혔다. 종묘는 서울 조선의 역대 왕과 왕비의 신주, 위패를 모신 왕가의 사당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국내 최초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됐다. 원래 창경궁과 담장을 사이에 두고 하나의 숲으로 이어졌으나 천구백삼십이 년 일제가 종묘 관통도로 현 율곡로를 개설하면서 갈라놨다. 이 과정에서 임금이 비공식적으로 종묘를 방문할 때 이용했던 북신문도 사라졌다.
시는 복원사업을 통해 율, 율곡로를 지하화하고 그 이후에 축구장보다 넓은 팔천 평방미터 녹지를 만들어 단절된 공간을 이었다. 일제가 없앤 창경궁과 종묘 사이의 궁궐 담장 오백삼 미터와 북신문도 최대한 원형으로 복원했다. 궁궐 담장은 공사 중 발굴된 옛 종묘 담장 석재와 기초석을 삼십 퍼센트 이상 재사용했다. 이런 건 참 잘했어요. 이건 돈이 들어도 돈이 들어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복원된 궁궐 담장을 따라 길이 삼백사십 미터, 폭 삼 미터의 궁궐 담장길 돈화문부터 원남동 사거리도 새로 조성했다. 노약자, 임산부, 장애인 등 보행약자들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계단과 턱이 없는 완만한 경사로 설계됐다. 원남동 사거리의 산책로와 연결되는 엘리베이터를 설치했다. 이번 사업은 이천칠 년 발표한 도심 재창조 프로젝트의 사 대 남북축, 녹지문화축의 시발점이자 시 최상위 공간계획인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에서 제시한 남북 녹지축의 중심으로 의미가 크다는 게 시의 설명이다. 복원된 담장과 녹지 및 새로 조성한 궁궐 담장길은 오는 이십이일부터 시민들에게 개방한다. 오세훈 시장은 개통 하루 전인 이십일일 오후 세 시 시민 개방 행사에 참석했다. 다만 당분간 궁궐 담장길에서 종묘와 창경궁으로 출입하는 것은 불가, 불, 불, 불가능하다. 시는 문화재청과 함양문을 통해 창덕궁과 창경궁을 통행하는 진출입 계획을 협의 중이다. 시 관계자는 현재 창경궁은 자유관람이지만 종묘는 예약을 통한 시간제 관람으로 운영돼 통합 관람 체계로 재편해야 한다며 궁궐 담장길에 매표소를 운영하기 위한 인력과 보안시설 등이 갖춰진 후에 개통이 가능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아, 지금 여러분들에게 사진 도면을 보여드리면요. 여기가 창경궁입니다. 아, 이쪽에가 안곡, 음, 안국동 안국역이고, 여기가 돈화문이 여기 있습니다. 돈화문이. 예. 그리고 여기가 종묘, 여기 창경궁이고, 여기 원남동 사거리고, 어, 여기 이화 사거리, 여기죠. 이쪽으로 혜화동으로 가는 거죠. 혜화동. 그래서 서울대학교 병원이 여기 있고요. 이게 일제시대들이 지금 현재 여기 이렇게 길을, 여기 안국동에서부터 원남동 사거리까지 이렇게 길을 내냐고 이걸 잘라놓은 거예요. 이게 양쪽에. 이게 같이 옛날에 이어져서 담장이 있어가지고 임금들이 창경궁에서 종묘 갈 때는 이렇게 이렇게 갔었는데 잘라놓은 거예요, 이걸. 그거를 일부 구간은 터널로 만들고 나, 나머지는 도로를 만들어 해서 이걸 연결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창경궁과 종묘 사이의 그 숲길을 연결해 놓은 겁니다. 아, 그래서 어, 같이 이용할 수 있도록. 예, 전에가 제가 옛날에 서울에 살 때는 이 길이 이렇게 잘려져 있어 가지고 차가 일로 이렇게 그냥 다녔었죠. 이렇게 저 원남동 사거리에서 안국동 쪽으로 갈 적에 이렇게 갔는데, 이거를, 이 길을 이걸 터널을 만들어서 어, 위에를 그 숲으로 복원한 겁니다. 이게. 지금들은 왜 길을 내면 어, 산 같은 데는 터널로 이렇게 만들잖아요. 터널로. 옛날에는 다 절개해서 산을 파내버렸는데 지금은 터널로 해서 그냥 산의 위를 그대로 동물들이 이렇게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요즘에 공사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종묘와 창경궁과의 같이 이렇게 연결을 시키는 겁니다. 예. 숲길로 산책로가 있고 이제 그렇죠. 다만 이쪽에서 지금 현재는 어, 입장이 되질 않는 거예요. 옛날같이 창경궁 그 정문에서 하고 종묘는 종로 쪽에서 어, 그쪽에서 그 입장을 해야 되는데, 이제 앞으로 음, 문화재국과 협의해 가지고 여기서도 입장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하겠다. 그런 게 서울시의 발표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광화문이잖아요. 광화문에서 안국으로 동으로 해서 창경궁 그 거기 교차로에서 원남동으로 빠지는 길, 그래가지고 이화 사거리로 빠지잖아요. 이 길에 이 창경궁과 종묘의 사이 사이입니다. 이게 다 이게 녹지인데 이쪽엔 창경궁들이 다 있죠. 여기.
예, 저긴 종묘, 지금 현재 임금들의 가족들, 임금들의 그 위패가 모셔진 곳이죠, 여기가. 어, 여기는 아주 유네스코에도 등재되어 있는 곳이에요. 네, 이러는 것은 어, 잘한 일입니다. 예, 이게 담장도 다시 복원했다 그러는데 저는 가보지 않았습니다만 내일부터 어, 시민한테 개방한다고 합니다. 내일부터. 그러니까 어, 서울에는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데가 이제 이게 생겨서, 옛날 도로가 있어서 도로 이게 도로가 이렇게 깊었잖아요, 여기가요. 근데 이제 그냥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것이 생겨서 좋고, 또 청와대도 또 뭐 이렇게 입장에서 할 수 있고, 또 북한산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데도 있고, 그래서 아주 어, 잘했습니다. 이건 이런 일은 일찍이 하는 것이 돈이 오히려 더 덜, 덜 들어갑니다. 나중에는 인건비도 많고 재료값도 비싸고 땅값도 비싸기 때문에 나중에 하는 데는 그만큼 많이 들어갑니다, 돈이. 그래서 어, 오늘 보도는 어, 창경궁과 아, 도, 어, 종묘 사이에 에, 일제시대 때 에, 그 도로를 그, 그 허물고 도로를 냈던데 그거를 지하터널을 만들고 위에를 복원해서 담장도 쌓고 어, 또 에, 문도 만들고 출입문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시민들이 에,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다. 구십 년 만에 복원을 했다. 복원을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음, 저도 한번 시간 내서 한번 여기를 어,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여기 가려면 창경궁 쪽에 주차장에다 차를 세워놓고 가야 되는가? 에, 안, 저, 그, 광화문 있는데, 그, 경희궁 있는데, 그쪽, 경복궁 있는데, 그쪽에다가 주차장에서 차를 세워놓고 걸어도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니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에게 구십 년 만에 일제시대에 대해서 헐었던 창경궁과 종묘 사이에 그 산책로를 복원했다. 그런 말씀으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 또 활기찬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